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찬양하십니다. 사백이십일 장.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치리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이 임하고 그 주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오십칠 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 절에서 십이 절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은 장례 참석해야 되기 때문에 좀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십 분 더 기도하시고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다행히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 음행 중에 잡힌 이 여자를 예수님 앞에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는 모세의 율법에는 이 여자를 돌로 치라고 말하는데 예수님 당신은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 여인이 당하는 고통과 수치와 그 마음의 괴로움은 아랑곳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올가미를 메어서 죽을, 죽일 수 있는 명분을 찾을 수 있을까, 그것만 생각했던 것입니다. 모세의 율법은 아주 확실했습니다. 간음 중에 잡힌 사람은 두 사람 모두 돌로 쳐 죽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실 수가 없으셨죠. 예수님은 그 여자가 돌에 맞아 죽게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풀어줄 수도 없는 진퇴양난의 아주 난처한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의도한 바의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몸을 굽혀 땅에 글씨를 쓰시죠. 무슨 글씨를 쓰셨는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우리의 상상에 맡겨놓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땅에 글씨를 쓰신 후에 일어나셔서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님의 대답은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듣고자 하는 그런 대답은 아니었습니다. 먼저 죄인을 향해 돌을 던진다라는 것은 그 일에 자기 자신이 명백하게 책임을 지겠다라는 뜻입니다. 책임을 질 수 있는 자만이 돌로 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 앞에, 돌로 먼저 치라는 이 말씀 앞에 아무도 나서는 사람이 없었던 것이지요. 이처럼 사람들은 책임을 지기를 싫어합니다. 누군가가 책임을 먼저 져주기를 바라지요. 당신이 책임지시오라고 말은 하지 않지만 우리는 은근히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넘기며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라는 이 말씀 앞에 사람들이 꼬리를 내리고 얌전해졌습니다. 이 말씀 앞에 아무도 나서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어른들로부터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 둘씩 그 현장을 떠났습니다. 자신들이 대단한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기세 등등하여서 예수님 앞에 왔던 그 사람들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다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 앞에 깊은 양심의 가책을 느꼈던 것이지요. 그들 역시 간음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마음의 음욕을 품는 것도 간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또 유대인들은 이혼법을 마음대로 뜯어 고쳤습니다. 그래서 이 부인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일방적으로 이혼할 수 있는 그러한 법을 만들어서 부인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이혼시켜버리고 새 여자를 얻게 되었습니다. 당시 예수님 이 시대에 그렇게 부인을 바꿔버리는 사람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들의 모습이 간음죄와 다를 바가 없었던 것이죠. 겉으로 드러나는 것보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또 성경에는 간음한, 간음했다라면 남자와 여자 둘 다 죽이라고 되어 있는데 오늘 이 현장에 끌려온 사람은 오직 여자 한 명입니다. 이것으로 보아서 일부러 간음 현장이 되도록 만들었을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함정을 파놓고 그 여자가 간음할 수 있도록 유혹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을 정죄할 만큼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의도와 그들의 살아왔던 모습들이 떳떳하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여인을 정죄하기에 앞서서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먼저 정죄받아야 했던 것입니다. 여인에게 돌을 던지기에 앞서서 그들이 먼저 돌을 맞아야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죽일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그러한 기대감으로 예수님께 달려들었지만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말씀 앞에 자신들의 양심이 찔려 나가 떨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인을 고발하던 사람들이 모두 떠나가고 이제 예수님과 그 여인 두 사람만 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 그리고 예수님 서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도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라면 사람들의 신앙에 먼저 책임을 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도자로 세우신 이유는 사람들의 삶을 세워주고 그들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주기 위해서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사람들의 죄를 들추어내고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 고통과 수치를 안겨주었습니다. 진정한 신앙의 지도자라면 사람들이 죄의 길에서 의의 길로 돌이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맞습니다. 사람들의 죄를 밝혀내므로 자신들의 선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죄, 죄와 함께 그들도 아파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목적에, 자신들의 의를 드러내는 것에 집중했다면 예수님은 죄 가운데 고통스러워하는 그 여인의 마음에 집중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여인의 삶을 근본적으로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녀가 죄가 없다라고 말씀하지는 않으셨습니다. 대신에 이제부터는 더 이상 죄를 짓지 말고 살라고 그렇게 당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용서뿐만 아니라 용서 이후의 삶까지 내다보신 것입니다. 용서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용서받은 이후의 삶이 올바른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에게나 다시 올바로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죄로 인한 죽음을 사는 것이 아니라 회개를 통한 생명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 오셨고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는 자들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인간을 완벽하게 만드셨다라고 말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죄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시는 그 계명을 범하고 싶은 욕망에 시달리는 존재들입니다. 죄의 유혹 앞에 쉽게 무너지기 쉬운 자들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언제라도 꼭 간음이 아니더라도 그 여인처럼 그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주님의 용서와 주님의 사랑이 필요한 자들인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이 간음의 현장을 덮어서라, 덮쳐서라도 사, 사람의 죄를 심판하는 일이 옳다고 여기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온갖 죄로부터 사람들을 보호하는 선의 수호자로 여겼던 것 같습니다. 자신들이 하는 일이야말로 죄의 어둠을 밝힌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의 죄를 들추어내어 정죄하고 공개적으로 심판함으로 세상에 그 어두움을 밝히는 빛의 역할을 한다라고 그들이 생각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오늘 말씀 십이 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세상의 빛이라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정죄와 심판이 아니라 용서와 사랑이 생명의 참된 빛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어두움을 드러내어 밝게 하는 것이 아니라 빛을 비출 때 어두움이 사라지는 것이죠. 정죄를 통해서 세상을 밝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통해서 세상을 밝힐 수 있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접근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접근할 때, 긍정적으로 사람을 대할 때 진정한 용서와 사랑이 일어나고 그것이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우리에게도 이 예수님이 비춰주시는 생명의 빛이 가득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빛 대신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때론 우리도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모습처럼 내가 좀 선하다고, 내가 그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그들처럼 손가락질하고 정죄하고 심판하는 자리에 서 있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잘못을 들추어내고 내가 그들과 다르다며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아파하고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겉으로 드러나는 죄만이 죄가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중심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참된 빛 되시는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우리의 죄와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생명의 빛 되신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다음 세대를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다음 세대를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세상은 너무나 험악하고 너무나 많은 유혹들이 그들을 삼키고자 하고 있습니다. 죄의 욕망으로부터, 쾌락의 욕망으로부터 우리 다음 세대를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는 빛 되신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움을 이길 만한 빛이 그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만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인생의 주인 삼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생명의 빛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우리나라 민족 가운데, 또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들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이 세상에 참된 빛 되신 주님 앞에서 그 생명의 빛을 얻으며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산본교회 모든 성도님들 위해, 나라와 민족 위에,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